퀴즈박스는 흥미롭고 재미있는 퀴즈 상자입니다. 좋아요 및 구독 고맙습니다. 숫자 추리 퀴즈, 이모티콘 수학 퀴즈. 특정 숫자를 대신하는 각종 캐릭터 이모티콘을 계산해서 답을 찾는 두뇌 훈련 퀴즈입니다. 각각의 캐릭터 이모티콘은 특정 숫자를 대신합니다. 첫 번째 문제, 세 종류의 캐릭터는 저마다 특정 숫자를 대신하고 있습니다. 제한 시간은 이십사 초입니다. 잠시 후 정답 화면으로 넘어갑니다. 시간이 더 필요하신 분은 일시정지 버튼을 클릭하세요. 정답은 십. 왜냐하면 각각의 줄을 계산하면 네모는 육, 양파니는 사입니다. 그러므로 최종 결과는 십입니다. 이모티콘 수학 퀴즈 두 번째 문제. 두 종류의 캐릭터는 저마다 특정 숫자를 대신하고 있습니다. 제한 시간은 이십사 초입니다. 잠시 후 정답 화면으로 넘어갑니다. 시간이 더 필요하신 분은 일시정지 버튼을 클릭하세요. 정답은 이. 왜냐하면 각각의 줄을 계산하면 방울소는 십팔, 양파니는 구입니다. 그러므로 최종 결과는 이입니다. 이모티콘 수학 퀴즈 세 번째 문제. 두 종류의 캐릭터는 저마다 특정 숫자를 대신하고 있습니다. 제한 시간은 이십사 초입니다. 잠시 후 정답 화면으로 넘어갑니다. 시간이 더 필요하신 분은 일시정지 버튼을 클릭하세요. 정답은 삼. 왜냐하면 각각의 줄을 계산하면 초초는 오십칠, 번개는 십구입니다. 그러므로 최종 결과는 삼입니다. 이모티콘 수학 퀴즈 네 번째 문제. 두 종류의 캐릭터는 저마다 특정 숫자를 대신하고 있습니다. 제한 시간은 이십사 초입니다.
잠시 후 정답 화면으로 넘어갑니다. 시간이 더 필요하신 분은 일시정지 버튼을 클릭하세요. 정답은 삼. 왜냐하면 각각의 줄을 계산하면 클라우니는 사십팔, 껌자바니는 십육입니다. 그러므로 최종 결과는 삼입니다.